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육일 목요일 새벽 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먼저 함께 기도드리십니다. 할렐루야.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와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진흙덩어리, 티끌과 재 같은 이 육신 속에 하나님의 고귀한 숨결을 불어넣어 주셔서 생명이 되게 하시고 그 생명으로 주님 앞에 예배하는 예배자로 구별해 주시오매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생명수의 강이 흐르는 선돌교회로 나왔사오니 주여 생수의 강물이 밟힌돌의 배에서 터쳐 나오게 하시고 선돌의 심령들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옵소서. 예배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주의 말씀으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느 시간, 어떤 환경, 어떤 처지에서든지 동영상으로 예배하는 예배 처소에도 성령 하나님 충만하게 강림하시사 주님이 교회에 내려주시는 은혜와 사랑과 능력과 권세와 축복을 함께 나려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찬양 주님의 빚진 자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썩은 내 육신을 주님이 쓰시려 했네. 죽음의 덫에 걸려있는 것 주님이 쓰시려 했네. 속죄하는 손 제유하시고 속죄하는 것 제유하셨네. 내 생명 모든 이 몸 다 바쳐 주님께 영광 지난 내 육신을 주님이 이게 하셨네. 십자가 보혈 증거하라고 주님이 살리셨네. 기도할 때에 음성 주시네, 찬송할 때에 기쁨 주시네. 내 작은 예배 내 작은 몸에 주님의 붙들린 자라. 눈물 넘치는 내 육신을 주님이 이게 하시네. 십자가 보혈 증거하라고 주님이 살리. 아멘 아멘. 기도할 때에 음성 주시고 찬송할 때에 기쁨 주시네. 내 작은 예배 내 작은 몸에 주님의 붙들린 자라. 평생 아파도 미친 자 되어 주님의 미친 자 되어 주님 가신 길 택하여 눈물 눈물만 주시네. 생명 주시네 주님이시라. 능력 주시네 주님이시라. 말씀 전하여 복음 전하여 주님의 빚을 갚으리. 평생 아파도 미친 자 되어 주님의 미친 자 되어 주님 가신 길 택하여 눈물 눈물만 주시네. 생명 주시네 주님이시라. 능력 주시네 주님이시라. 말씀 전하여 복음 전하여 주님의 빚을 갚으리. 평생 아파도 미친 자 되어 주님의 미친 자 되어 주님 가신 길 택하여 눈물 눈물만 주시네. 생명 주시네 주님이시라. 능력 주시네 주님이시라. 말씀 전하여 복음 전하여 주님의 빚을 갚으리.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성경은 신약성경 이백삼십구 쪽이며 바울의 로마 방문 계획 세 번째 단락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십사 절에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가 등장합니다. 헬라인은 원래 헬라의 문화권에 있으면서 헬라어를 사용하는 사람들로 야만인에 반대되는 표현인데 여기서는 로마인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만인은 헬라어 이외에 다른 외국어를 사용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실질적인 야만인이나 미개인은 아닙니다. 이 명칭은 헬라인들이 그들의 우월주의 사고방식 속에서 비헬라인들을 통칭해 불렀던 말일 뿐입니다. 한편 지혜 있는 자를 가리키는 원어 소포스는 선을 추구하는 자를 뜻하는데 헬라인의 대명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아멘.
아멘.
이처럼 유대인들은 표적, 은사, 이사와 기적을 추구하고 헬라인들은 합리적인 사고방식 속에 지식과 지혜를 추구하는 존재들이었던 것이죠. 어리석은 자는 앞에 지혜 있는 자의 반대어로서 야만인에 해당합니다. 결국 바울은 당시의 시대적 사조에 따라 사람을 두 종류로 분류하면서 그는 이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의 빚진 자라고 자신을 소개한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이 말씀을 이 시대에 적용할 것 같으면 예수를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모두에게 빚진 자라는 것입니다.
아멘.
십사 절 말미에 빚진 자에 해당하는 원어는 법적인 용어라기보다는 도덕적인 의무감을 가리킬 때 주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이 빚진 자라는 표현을 통해 사도 바울의 전도에 대한 사명감이 얼마나 투철했는가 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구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아멘. 에, 십오 절 하반절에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을 전하길 원한다고 합니다. 원래 바울 서신의 수신자는 로마 교회의 성도들이지만 여기서는 로마 교회 성도들을 포함한 로마 시민 전체를 가리키는 것으로 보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이와 같은 말씀을 배경으로 우리가 빚진 자, 내가 빚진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므로 이제는 그 은혜를 나누어 주는 것이 핵심이요 자신이 갚아야 할 빚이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모두 이방인들 중에서 열매를 맺게 하려 하는 복음에 대한 바울의 의무감에서 나온 고백입니다. 그는 자신이 받은 구원의 은총은 아무리 해도 어떤 방법으로 해도 갚지 못할 무거운 부채로 생각했습니다. 이것을 강조하여 바울은 헬라말을 할 줄 아는 문명인에게나 헬라말을 알아듣지 못하는 외국인, 즉 미개인에게나 똑같이 채무를 느끼고 있다고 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그들은 똑같이 복음이 필요하고 다 같이 구원을 받아야 할 대상이었던 것입니다. 아무튼 여기에는 하나님과 하나님을 대하는 겸손한 신앙의 자세가 나타나고 있으며 철저한 사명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 빚, 내가 진 빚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께 큰 빚을 탕감받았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아멘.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죽을 수밖에 없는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았습니다.
아멘.
우리가 지은 죄는 우리가 갚아야 할 빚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시어서 일방적인 은혜로 그 빚을 탕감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빚을 지고 있는 셈입니다.
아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빚을 갚으라고 독촉한 일이 한 번도 없으십니다. 다만 하나님께로부터 큰 죄의 용서를 받고도 이웃의 작은 실수를 용서하지 않는 자를 심판주 하나님도 그를 부득불 정죄하지 않을 수 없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오 장 이십육 절입니다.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은 복음의 빚진 자로서 겸손하고 온유하며 남을 이해하고 용서하며 살 것을 교훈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빚진 자들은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 가운데 특별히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찬양하며 살아야 합니다.
아멘.
이웃에 대하여 하나님의 자녀답게 행동하고 빛으로 살아야 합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빚진 자의 자세입니다. 아멘. 우리가 진 빚, 내가 진 빚, 두 번째 단락은 우리가 진 빚은 육신의 빚이 아닙니다.
아멘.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아멘. 우리가 진 빚은 육신의 빚이 아니라 우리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 성령님께 진 빚입니다.
아멘.
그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거함으로 로마서 팔 장 십 절에 의하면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육신의 빚은 사람을 노예로 만들고 재산과 자녀를 사로잡아 갑니다.
어.
빚을 갚을 길이 없는 사람의 처지란 참으로 안타까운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빚을 지고 인생을 파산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경제적인 빚뿐만 아니라 심적인 빚까지도 사람을 속박합니다. 그래서 육신의 빚은 몸을 피곤하게 하고 마음을 괴롭게 하여 사람으로 잠을 못 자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에 빚진 자는 오히려 병들었던 몸이 건강해지고 신의에 빠졌던 마음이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되어 <clears throat> 새 힘이 솟아나게 됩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모든 것에서 해방되어 문제가 해결되고 얽매였던 속박으로부터 풀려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 얼마나 아름다운 역사입니까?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인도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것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진 빚, 내가 진 빚, 세 번째 떼지는 우리는 복음으로 인하여 불신 이웃에게 빚졌습니다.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아멘. 복음을 먼저 받아 구원에 참여한 우리에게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함으로 불신 이웃을 구원할 책무가 있습니다.
아멘.
본문에서 바울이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고 한 것은 이러한 마땅한 의무감을 표현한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그는 이러한 의무감에 사로잡혀서 많은 선교적 업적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업적도 복음의 빚으로 인한 의무감에서 이루어진 것이므로 결코 공로나 자랑이 되지 못합니다. 물론 바울은 그 업적을 자랑하지도 않았습니다. 어쨌든 바울은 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이 복음을 자랑스럽게 만민에게 전했습니다. 아멘. 이 뜨거운 열심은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자신이 빚을 탕감받았지만 그것을 단 한 번도 잊지 않은 데에서 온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에게는 민족의 복음화뿐만 아니라 아시아와 땅끝에 이르는 수많은 영혼의 구원에 대한 책임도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 천이백만 성도는 이 복음의 빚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멘. 우리가 다 바울 같을 수는 없겠지만 물질적 봉사와 기도는 할 수 있습니다. 또 가까운 이웃에게 말씀을 전하는 일도 할 수 있습니다. 발핀돌이 앱심기 현장에 계속 나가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이것입니다. 길거리에 통행하는 불특정 다수의 시민들, 구민들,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에게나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세우셨고 어떻게 축복하셨으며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가 하는 것을 증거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 방법으로 목소리 높여 외쳐보기도 했고 유튜브 방송을 들어보기도 합니다. 오늘은 육성으로 복음을 증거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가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 빚을 갚아야 되는데 그것을 길가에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선포하는 것으로 갚고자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본문에서는 바울이 로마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려 한 동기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즉 바울은 자신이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 모두에게 복음의 빚을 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의 고백인 동시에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사실을 느끼고 깨닫는 자가, 깨달은 자가 참된 기독인인 것입니다. 그렇게 자기가 받은 은혜를 생각한다면 만달란트 탕감받은 자처럼 행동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어, 우리에게 사소한 조그마한 빚을 진 자가 있다 하면 용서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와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말씀, 은혜의 말씀, 구원의 말씀을 오늘도 우리의 귓전에 들려주시오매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지각을 통하여서 혼을 통하여서 분별되어지고 깨달아져서 그 말씀이 나의 행동으로 삶으로 표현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복음을 증거하고자 마음으로 작정하고 다짐하는 심령 심령 속에 성령 하나님 능력과 권세로 좌정하여 주시어서 그 다짐한 대로 행동하게 하시고 그렇게 행할 때에 성령님의 역사하심과 능력으로 인하여서 듣는 심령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종들도 오늘 이와 같은 말씀을 가슴에 품고 앱 심기 현장에 나아가 그와 같은 심령으로 복음을 전하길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이 혼과 입술을 어거하셔서 이 부산 시민들이, 사하 구민들이 들을 수 있는 메시지로 말씀을 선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일과를 성령 하나님께 맡기오며 내가 진 빚을 깨닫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한번 힘차게 올려드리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죄악의 썩은 내 육신을 주님이 쓰시려 했네. 죽음의 노제 끌려있던 것 주님이 쓰시려 했네. 속죄하는 손 치유하시고 속죄하는 발 치유하셨네. 제 생명 모든 이 몸 다 바쳐 주님께 영광 돌리리. 몸을 치는 내 육신을 주님이 이게 하셨네. 십자가 보혈 증거하라고 주님이 살아계셨네. 기도할 때에 음성 주시고 찬송할 때에 기쁨 주시네. 내 작은 예배 내 작은 몸에 주님의 붙들린 자라. 평생 갚아도 빚진 자 되요 주님의 빚진 자 되요. 주님 가신 길 택하여 건너 눈물만 주시네. 생명 주시네 주님이시라. 능력 주시네 주님이시라. 말씀 전하여 복음 전하여 주님의 빚을 갚으리. 평생 갚아도 빚진 자 되요 주님의 빚진 자 되요. 주님 가신 길 택하여 건너 눈물만 주시네. 생명 주시네 주님이시라. 활력 주시네 주님이시라. 말씀 전하여 복음 전하여 주님의 빚 평생 갚아도 갚아도 빚진 자는 주님의 빚진 자는 주님 가신 길 택하여 건너 눈물만 주시네. 주시네 주님의 신하 능력 주시네 은혜 되시나 말씀 전하여 복음 전하여 주님의 빚을 갚으리. 아멘 아멘. 오늘도 주신 말씀을 따라 우리의 진 빚, 내가 진 빚을 탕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내게 빚진 자를 용서하는 기도로 나가시겠습니다. 주여 삼창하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내가 진 빚을, 이렇게 큰 빚을 탕감해 주신 은혜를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내가 갚을 수 없는 커다란 빚을 주님이 대신 갚아.